아, 예.
안녕하세요.
예, 고객님.
아, 저 이것 좀 바꾸려고요.
아, 예.
제 남자친구가 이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 물건 좀 한번 볼까요? 예, 이상이 없네. 어떤 걸로 바꿔드릴까요?
이걸로 가져갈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 기억나시죠?
아, 예, 기억납니다.
아, 제가 어제 여기서 제품을 좀 사갔는데 좀 이상이 있어서 좀 바꿔가려고요.
아, 고객님, 죄송합니다. 어떤 이상, 물건 좀 보여주시죠.
아, 네, 잠시만요.
예.
여기.
소주.
소주.
반병을 드셨네요.
아, 근데 먹다 보니까 이게 제품이 이상이 있다는 거 알았어. 나 지금도 심장이 너무 벌렁거려요, 지금.
어떤 이상이 있나요?
취해.
예?
취한다고.
원래 술을 마시면 취합니다.
알지, 누가 몰라? 근데 이건 취해도 너무 취해. 나 반 깔라 될 뻔했어, 나 이거. 바꿔줘.
아니, 근데 이게 반병 드신 거라 바꿔드릴 수가 없습니다.
바꿔줘.
아, 죄송합니다. 바꿔드리겠습니다.
나 다 마시고 나 여기다 전 한 판 구울까 내가?
아니, 아니, 저는 죄송합니다.
전 구워 내가. 바꿔줘 또. 건드리지 마. 나 건드리지 마. 너 딱 기다리고 있어. 너 우리 엄마 오면 너 끝이야. 엄마 오면 너 그냥 끝이야 너.
아니, 왜 또?
Mommy! Mommy!
Mommy! Come on! 브라우니! Follow me! 브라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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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My daughter!
My mother!
브라우니 앉아! 앉아! <laughs> 안녕하세요.
아, 어? 정여사님 안녕하세요.
Hi, hello.
예, 정여사님.
어떤 문제, 어떤 problem, 어떤 거? 왜 그러지?
아, 이 따님이 이 소주를
어머, 어머, 깜짝이야, 어머, 소주, 어머, 얘가 이거 먹고 나한테 반말했는데, 어머, 트라우마, 아우, 짜증나, 진짜, 아우, 아우, 깜짝이야.
아니, 근데 이거를 저희가 규정상 바꿔드릴 수가 없습니다.
바꿔줘. 바꿔줘.
죄송합니다. 바꿔드릴 수 없습니다.
너 내가 이 백화점에 얼마를 사주는데 바꿔줘.
아니, 근데 이걸 취한다고 바꿔드리면 어떡합니까?
다른 이유가 있으니까 바꿔달라는 거 아니야?
예, 죄송합니다. 어떤 이유가 있습니까?
써.
예?
쓰다고.
술을 마시면 원래 쓴대요.
누가 몰라 쓴지? 이건 써도 너무 써. 바꿔줘.
죄송합니다. 저희가 규정상 안 됩니다.
규정 못 바꿔줘 너?
예.
너 이름 뭐야? 너 송병철 너. 너 미스 송 너.
미스터 송입니다.
어서 지적질이야 니가.
죄송합니다.
너 내가 윗사람 최이사한테 전화. 너 오늘 잘렸어 너.
아니, 저
아주 너 최이사한테 전화할 거야 너. 내가 문자 그때 받았어 너. 어? 가나 최니까 나.
없는 거 아니에요?
어머. 물어 물어.
아유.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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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가 전화 안 할 테니까 존말할 때 바꿔줘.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같은 거 소주로 바꿔드리.
아니, 안 취하고 안 쓴 걸로.
그 맥주로 바꿔드립니다.
와인. <laughs>
와인이요?
샤트 패션, 롱그빌 패션.
그걸로. <laughs>
그건 저희가 너무 고가라 바꿔드릴 수가 없어요.
여기 있네. 이거 비싼 거, 금태 들은 거.
아, 이건 여기 있는 거 어떻게 하셨죠?
알지 내가. <laughs>
근데 이거는 고가라 이거 어떻게 소주랑 이거랑 바꿔드립니까?
못 바꿔줘 너?
예, 죄송합니다. 안 됩니다.
너 이거 나한테 사기쳐 너! 너 내가 그럴 줄 알고 너 경찰서에 신고했어 너. 내가 박 형사님 불러왔어 여기.
형사님은 또 왜 부릅니까?
너 끝났어. 박 형사님! 박 형사님! 어머, 박 형사님!
없는 거 아니에요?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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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어머, 브라우니, 브라우니.
물어! 너 내가 신고 안 할 테니까 존말할 때 바꿔줘.
아, 알겠습니다. 제 월급이라도 털어서 드리겠습니다.
무슨 월급이야? 내가 너 월급 주는 사람이야 너!
알겠습니다, 여사님. 이거 여기 있습니다.
그래?
죄송합니다.
고마워 미스터 송, thank you. <laughs> 미스터 송, 내가 미안해 미스터 송 했다.
예.
너무 무례했다.
아유, 아닙니다.
<laughs> 이거 한 병 더 줘.
괜찮습니다.
얼마?
예, 한 병 더요.
그래 그래.
이게 200만 원인데 제가 DC 해드리겠습니다.
뭐 DC 안 불어 니가? 자,
뭐 하시는 겁니까? 아니, 그걸 왜?
1+1, thank you.
아니, 여사님, 그걸 가져오시면 안 돼요.
가자 엄마 가, 빨리 가.
여사님! 아, 있는 사람들이 더하네.